성장 잠재력을 보유하고 있는 칠 년 미만의 창업기업한테 해당이 됩니다. 가공업체로서 이 피해를 좀 경감하고자 나온 자금인데요. 안녕하세요. 코웍솔루션 최민재 이사입니다. 오늘은 중소기업 월간 리포트 영상을 촬영할 계획입니다. 매달 저희 기업지원팀은 그 각 지자체별, 기관별, 부처별 시행되고 있는 공고에 대해서 매일매일 검색하고 그 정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이 영상은 그 정보에 대해서, 이 기업 공고문에 대해서 함께 어, 나눠볼 수 있는 시간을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매달 각 기관별로 공고가 수십 가지가 넘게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살펴볼 그런 내용들 중에서 우리 업체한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공고에 대해서 몇 가지를 찾아봤는데요. 그 점에 대해서 한번 어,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청년 채용 특별장려금입니다. 많이들 아시다시피 중소기업들이 요즘에 인력난, 그리고 요즘 청년들이 일자리에 대한 부분들이 많이들 고민을 하고 계시죠. 그래서 청년을 정규직으로 신규 채용한 업체에게 장려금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주관기관은 고용노동부이고요. 지원 대상은 만 십오 세 이상 삼십사 세 이하의 청년을 정규직으로 채용한 오 인 이상의 사업장입니다. 지원금액은 청년 한 명당 월 칠십오만 원씩 최대 일 년 총 구백만 원을 지원을 해줍니다. 총 세 명까지 지원이 되죠. 근데 특이사항을 한번 보시면 육 개월이 지난 근로자에 한해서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고용보험 기준으로 전년도 대비 피보험자 숫자가 증가해야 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우리 업체가 정규직 기준으로 주 오 인 미만 사업장이다 라고 하실 경우에는 여기에 특별 조건이 따르고 있는데요. 성장 유망 업종을 영위하고 계시는 사업장이거나 아니면 벤처 인증을 가지고 계신 사업장이라면 주 오 인 미만 사업장이라 하더라도 이 청년 채용 특별지원금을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지원제도는 삼 년 전에 나와서 많이들 이슈가 됐었습니다. 그 당시 신청 규모가 컸었고 신청 업체 역시 너무나도 많아서 지원금이 빠르게 소진되었는데요. 이번에는 이 변경 사업 공고로 그 지원 규모나 금액 자체가 많이 좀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년 채용자에 한해 한시적으로 지원되는 사업이기 때문에 이번 이십일 년 청년 근로자를 채용하셨다면 빠르게 지원 신청을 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리라 생각이 듭니다. 어, 여기다 그냥 보너스로 몇 가지를 좀 말씀을 드리면, 이 청년 특별 채용 지원 장려금을 신청하실 때 많이들 아시다시피 청년 내일 채용 공제, 두루누리 사회보험 같은 기타 고용지원금에 대한 부분들도 같이 신청하시면 중복 신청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더 많은 혜택을 받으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다음 공고를 말씀드리면요. 이십이 년 창업성장 기술개발 지원사업 공고문이 있습니다. 이거는 성장 잠재력을 보유하고 있는 칠 년 미만의 창업기업한테 해당이 됩니다. 그러한 기업들이 이 성장 촉진을 위해서 기술 개발을 행하는 데 있어서 지원되는 지원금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관기관은 중소벤처기업부고요. 지원 대상은 창업 후 칠 년 이내의 업체와 매출 이십억 원 미만의 중소기업한테 해당이 될 것 같습니다. 지원금액은 연구개발비의 팔십 퍼센트 이내의 금액으로 일억에서 최대 오억까지 지원이 나옵니다. 이것은 융자가 아니라 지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이사항을 보시면 보통 스타트 기업이나 벤처 인증업체, 그리고 어떤 사업 아이디어나 기초 개발력이 뛰어난 업체한테 좀 경쟁력이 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소셜 서비스나 재창업 업체나 아니면 성장 유망 업종, 블록체인이나 친환경 기술과 같은 고부가가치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업체라면 기술 개발에 있어서 지원금을 받으시는데 경쟁력이 있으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보통 알앤디 기술 개발 지원금이 일 차 지원금으로 한 오천만 원 정도가 지원이 됩니다. 하지만 창업 성장 기술 개발 지원 사업 같은 경우에는 업체당 일억 이천만 원까지 지원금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알앤디 지원금으로 또 경쟁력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다음 공고를 보시면요. 이천이십이 년 농식품 시설 현대화 자금 공고가 또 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농식품을 제조하거나 가공하는 업체에 한해서 공장을 또는 시설을 현대화하기 위한 그런 업체를 위한 나오는 융자 지원금입니다. 주관기관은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고요. 지원 대상은 농식품과 관련하여 제조 또는 가공하는 업체로서 공장과 시설에 대해 현대화를 계획하고 있는 업체한테 해당이 될 것 같습니다. 지원금액은 업체당 최대 오십억 원 한도로 지원이 됩니다. 이 지원 대출이 메리트가 있는 이유는요, 지원 대상이 한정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일반 제조업체가 아니라 이 농식품 관련된 제조업체이기 때문에 신청하는 업체가 아무래도 좀 제한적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십 년의 대출 기간과 연금리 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 조건 역시도 기타 다른 자금에 비해서는 유리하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게다가 이 시설 현대화라는 말도 스마트 공장과는 달리 그 범위 자체가 아주 광범위합니다. 따라서 이 노후화된 건물을 또는 기계를 교체할 계획을 갖고 있는 업체라면 이 자금에 대해서 신청해 보실 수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예, 다음 공고로는 식품 가공 원료 매입 자금 공고입니다. 점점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좀 어려움을 겪고 계시죠. 장기화로 인해서 농식품, 일반 식품 제조나 가공업체로서 이 피해를 좀 경감하고자 나온 자금인데요. 주관기관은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입니다. 그리고 지원 대상은 국산 원료의 농산물을 구매해서 제조하고 가공하는 업체입니다. 지원 금액은 약 삼천만 원 정도로 나와 있네요. 어, 특이사항은 큰 금액은 아니지만 지원 예상 자체가 아주 많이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금리 역시 일 점 팔 퍼센트로 저렴하고요. 농식품 관련 업체라면 이 운영자금에 대해서 간단하게 신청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서 현대화 시설 자금과 마찬가지로 농업인 그리고 농업 경영체로 등록되신 분들이라면 추가 가산점과 혜택이 있습니다. 따라서 농업회사 법인으로서 신청하셔도 아주 좋은 자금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어, 요즘에 소상공인 기준으로 집합금지 업종, 시설 운영 금지 업종에 한해서 많이들 매출이 떨어지셨을 텐데요. 그것과 관련하여 소상공인 일상회복 특별융자 접수 지원금도 있고요. 그 밖에도 이천이십일 년 저신용 소상공인 융자 접수 개시도 공고문이 떴습니다. 좀 저신용이거나 아니면 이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매출이 감소하신 업체라면 이런 지원금에 대해서도 신청하신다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이것으로 코웍tv 월간 리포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하셔도 좋습니다. 이것으로 코웍솔루션 최민재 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